성경 말씀을 봉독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clears throat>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내지 말라. 저희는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저희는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clears throat> 어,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기도하는 어, 자세, 또 기도의 주제나 내용 등을 살펴보았고, <clears throat> 오늘은 그 금식에 관해서 어, 주님께서 뭐 짧게 말씀하셨는데 그래도 우리가 조금 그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저녁 이야기를 이어가려고 합니다. 그, <clears throat> 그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뭐 정치인들이 가끔 단식 같은 걸 하는 걸, 어, 뭐 이따금 보죠. 어, <clears throat> 저는 세 사람을 본 것 같은데, 네, 김영삼 어, 전 대통령이 금식한 적이, 단식한 적이 있었고, 어, 이재명 어, 대통령이 대통령 되기 전에 이천이십삼 년에 어, 정국이 너무 잘못돼 간다 어, 하는 걸 두고 이제 어, 이십삼 일을 단식을 했어요. 그리고 이번에 또 어, 장동혁 그 야당 대표가 단식하는 걸 봤을 겁니다. 그러니까 단식하고 <clears throat> 앞을 좀 보실까요? 이 단식 투쟁, 단식은 보통 투쟁과 연결되는데 단식 투쟁과 금식 기도는 어, 같은가 다른가, 또 다르다면 어떻게 다른가, <clears throat> 이런 것도 이제 이 판에 좀 개념 정리를 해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단식 투쟁의 대상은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을 보고 단식 투쟁을 하는 것이고, 또 <clears throat> 금식은 투쟁이 아닙니다. 금식은, 금식은 보통 투쟁이 아니고 기도인데 그 기도의 대상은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에요. 거기서부터 이제 단식 투쟁과 금식 기도는 엄연히 에, 다르다는 거예요. 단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음식을 안 먹는 겁니다. 음식을 안 먹는 것만 갖고 어, 나머지는 근본적으로 단식 투쟁과 금식 기도는 다르다는 것을 에, 그 정확하게 해두고 어, 진도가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어, <clears throat> 단식 투쟁을 잠깐 보면은 대개 이제 정치인들이 그렇게 하는데 정치인들 혹은 재야 인사, 어, 보통 이제 그 권력을 가진 사람을 상대를 해가지고 단식 투쟁을 하는데 여기 이제 밥을 굶는 것 이상의 에, 복합적인 정치적 상징성과 전략과 어떤 목적이 담긴 어떤 행동입니다. 어, <clears throat> 우리 역사에서 자주 나타나진 않지만 그래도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김영삼 전 대통령이나 이재명 전 대표, 어, 그리고 지금 얼마 전에 장동혁 어, 야당 대표가 단식 투쟁을 하는 걸 봤을 겁니다. 거기에는 이제 어떤 의미가 있냐 하면은 배수진의 결의가 들어있다. <clears throat> 목숨을 건다 하는 의미가 있어요. 그런 그 자체가 하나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 목숨을 걸었다. 이 투쟁에 목숨을 걸었다 하는 의미고, 사람에게 있어 가장 기본적인 욕구가 되는 식욕을 억제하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내 목숨을 담보로 할 만큼 이 사안은 중차대하다 하는 강한 의지를 대중과 어, 그 투쟁의 대상에게 에, 보여주는 어떤 도구로 어, 단식 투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어, 말이나 글보다 어, 훨씬 시각적이고 직관적으로 압박을 가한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목적은 여론을 환기시켜서 그 프레임을, 그 어떤 상황을 한번 바꿔보려고 하는, 전환시킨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정치적 대치 상황이 아주 길어지고 지지부진하고 할 때 어, 단식 투쟁은 모든 이슈를 마치 블랙홀처럼 빨아들이면서 관심도를 어, 최고도로 끌어올리는, 그래서 뉴스의 헤드라인이 단식 중인 정치인의 건강 상태 요구사항 등으로 이제 강력하게 어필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본인은 약자라는 것과 혹은 박해받는 투사의 이미지를 설정해가지고 그걸 안 들어주는 어, 그 어떤 권력자나 이런 사람 아주 냉혈한이나 소통, 어, 소통이 안 되는 그런 사람으로 몰아가는 그런 효과를 노리는 거예요. 단식투쟁이라는 게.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그 내부적으로 그 당, 당이라든지 이런, 어, 뭐 보통 뭐 정치단체가 그런데 당이 내부적으로 어, 어떤 또, 어, 분란이 있다든지 일치가 안 된다든지 이럴 때 에, 단식이 길어질수록 지지자들은 안타까움과 분노를 동시에 느끼면서 어, 내부 결속이 극대화된다 하는 목적도 있습니다. 보통 이제 정치적 시체말로 집토끼 단속하는 거다. 외부도 외부지만은 <clears throat> 그 집안 사람들을 마음을 하나로 묶어낸다, 이제 그런 의미도 있는 거예요. 아니면 또 해이해져 가지고 있던 흩어졌던 지지층 사람들 하나로 묶어서 정치적 동력을 다시 한번 확보하는 일종의 충격요법으로 단식이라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래, <clears throat> 그 최후의 비폭력적인 저항수단이다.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수적으로나 뭐 권력 구조상 밀리는 소수당 혹은 야당 입장에서 법적으로나 물리적으로 상대를 이길 방법이 없을 때 선택하는 그런 극단적인 저항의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한편 이를 또 냉소적인 입장에서 바라보는 시각도 만만치 않습니다. 따라서 단식의 효과가 있거나 뭐 또 어, 혹은 환영받거나 하지만은 또 그렇지 않을 때도 있어요. 저거 무슨 쇼다. 어, <clears throat> 뭐 진짜 굶는 거 맞나? 남이 안 볼 때 슬쩍슬쩍 먹는 거 아닐까? 뭐 이렇게 하면서 아주 그저 평가절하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건강이 악화된 것을 뭐 핑계로 어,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는 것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어, 삐딱하게 보기도 한다는 거예요. 이번에 장동혁 어, 그 대표가 금식을 하는데 저거는 신천지 특검 방어용으로 어, 단식을 했다. 이런 식으로 그, 그, 그 사람들이 좋게 안 보는 입장인 거예요. 또 그래도 나름대로 또 이제 그 또 효과가 또 있기도 한다. 자기들 집토끼를 단속하는 데는 또 나름대로 뭐, 어, 효과가 있다는 거죠.
어, 대화와 타협, 협상이라는 정치 본연의 기능 대신 극단적인 자기 희생을 선택함으로써 협치 공간을 없애버리고 막 양극단으로 몰아간다 하는 그런 시각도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다시 말하면 단식투쟁은 자기의 몸을 정치적 언어로 바꾸어 던지는 가장 처절하고 전략적인 승부수라고 하는데 다른 나라에서는 잘 없는 일입니다. 한국 정치사에 가끔 등장하는 그런 하나의 단식 투쟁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것은 대상이 보통 권력을 가지거나 힘을 가진 사람을 향하여 그런 투쟁을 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어, 집단적으로 또 근로자들이, 노동자들이 해고를 당했는데 그 해고 당해서 다시 복원하려고 어떤 사람이 뭐 어, 단식 투쟁을 한다든지 또 그런 것도 있는, 그러면 이제 죽을 때까지 내버려 두면은 아주 그, 어, 고용자가 냉혈한으로 막 이렇게 지탄을 받기 때문에 마지못해 찾아와서 어떤 협상에도 시작하는 어떤 그런 모양새를 갖추겠다. 그런 식으로, 어, 인식이 되는 거죠. 반면에 이제 오늘 우리가 성경에 말한 금식은 대상이 이 사람이 아니고 어떤 권력자나 힘 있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을 대상으로 해서 기도를 하는 겁니다. 앞을 보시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단식 투쟁은 사람들의 마음을 향한 것이나 금식은 대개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인데요. 하나님을 향하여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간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이 육체 본능적인 욕구를 제어함으로써 인간의 가장 기본적이고 강력한 욕구인 식욕을 스스로 제한함으로써 육체의 소욕보다 영적인 갈망이 더 우선이라고 하는 그 행위적인 어떤 고백이라고 할 수 있겠죠. 즉, 내가 어, 내 배, 내 배와 배고픔보다는 나의 에, 그것이 에, 나의 배나 내 몸뚱아리가 내 주인이 아니라 나의 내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다라는 고백으로 어, 인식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간절함의 표현이다. 말만으로 표현할 수 없는 절박한 상황에서 자신의 생명줄과 같은 음식을 포기하면서 드리는 점신, 전심전력의 기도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기의, 자기 자신의 힘으로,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마지막으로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어떤 겸손의 자소, 자세라고도 인식됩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사람이 배불러지고 뭐 여유가 생기고 하면은 간절함이 아무래도 좀 흐트러지는데, 음식을 소화시키는데 에너지를 쓰는 대신 그 에너지를 영적인 성찰과 기도에 아주 집중한다. 몸이 비워질 때 오히려 영혼의 귀는 더 밝아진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어, 모든 사심을 다 쓸어내고 오직 마음을 하나님께로만 향한다. 그런 어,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성경적으로 보면은요, 그 금식은 단순히 내가 굶는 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내가 굶어서 아끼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나누고 또 배고픈 사람, 굶주리는 사람을 충분히 고충을 헤아리면서 자기 욕망을 절제하고 그리고 사회적으로 어, 실천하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문제는 그러한 <clears throat> 예수님 말씀은 그러한 금식이라고 할지라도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 가지고 <clears throat> 뭐 옷, <clears throat> 옷을 뭐 지저분한 걸 입고 머리를 갖다 헝클방클 해가지고 머리에다 재를 무릎 쓰고 길거리에다가 막 바닥에다가 재를 뿌리고 그 앞에 주저앉아 가지고 막 그런 쇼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열납되지 않는다. 어, <clears throat> 기도였든지 금식이었든지 은밀하게 하고 사람들에게 자기의 의와 경건을 자랑하려고 하는 어떤 외식하는 마음으로 하지 말 것을 주님께서 가르친 겁니다. 얼굴을 씻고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옷도 단정하게 입고 아무도 그 사람이 금식하고 있는 걸 모르게 해야지, 그걸 뭐 나 금식합네 하고 어, 자랑하는 것은 하나님께 열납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clears throat> 그 이제 그보다 더 어, 중요한 오늘 우리가 조금 드리려고 하는 말씀의 내용은 그 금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금식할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바르게 살아가는 삶이 더 중요하다. 어, 그런 어, 내용으로 어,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자, 앞을 보시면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clears throat> 어, 이제 금식이 시작된 것은 공식적인 게 있는데 사월의 금식, 오월의 금식, 칠월의 에, 금식, 시월의 금식 이렇게 어, 일 년에 네 차례 온 국민이 함께 에, 금식일을 정해가지고 금식을 했던 그런 일들이 에, 오백팔십, 비씨 오백팔십육 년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성전이 불타고 난 이후 바빌론의 포로로 가서 한 칠십 년, 정확하게 뭐 칠십 년은 안 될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 바빌론 가서 얼마 있다가 시작했으니까. 그런데 <clears throat> 바빌론에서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한, 한 칠십 년, 칠십구 년, 팔십 년, 바빌론 돌아온 지 한 팔십 년 정도 됐을 때 그 스가랴 선지자에게 그 유대인들 대표들이 장로들이 찾아온 겁니다. 뭐 와서 뭐라고 하냐면은 우리가 바벨론에 있을 때부터 지금까지 해마다 사월의 금식과 오월의 금식을 쭉 이어왔는데 지금도 바벨론에서 돌아왔는데 지금도 우리가 사월과 오월간에 에, 울며 재개, 재개하리까 이렇게. 그러니까 재개한다는 것은 어, 또 이제 에, 몸을 정하게 하고 뭐, 어, 죄를 또 자복하고 울고 금식하고 하는 그런, 어, 종교적 행사를, 어, 계속 반복해야 되는지 좀 아리까리하다 하고 이제 스가랴 선지자에게 좀 하나님께 물어봐 가지고 그런 금식을 할까요 말까요 <laughs> 좀 알아봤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어, 바벨론에서 복역의 때를 마쳤고 이제 회복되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는데 금년에도 사월의 금식, 오월의 금식 등 울며 금식하며 재개하고 해야 할 것인지를 두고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 문제를 가지고 스가랴가 하나님께 나아갔더니 하나님 말씀이 깜짝 놀랄 말씀하셨는데, 그 사람들아, 너희가 금식을 하는 것이 그 금식은 뭐 하면 그 금식이 하나님을 위해서 한 것이냐? 너희가 금식하면 그 나한테 덕이 뭐인데? 너희가 먹는 것도 자기 자신에서 먹는 것이고 금식하는 것도 자기가 뭐 목적이 있거나 간절해가지고 하는 것이 그게 하나님하고 무슨 상관이야? 여러분 들어보면요, 하나님께서 지극히 옳은 말인 거죠. 금식하는 것도 지가 절박해서 하는 거지, 지가 슬퍼하는 것이 금식하는 걸 하나님 기뻐할 리가 있습니까? 저는 도무지 없다고 봐요. 그래서 에, <clears throat> 너희가 금식을 하는 것이나 먹고 마시는 것이나 다 너희가 너희 자신을 위하여 먹고 마시고 금식하고 울고 재개하는 거지, 그거 하나님께 할까 말까 물어볼 그 사안이 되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예, 그것도 한번 다시 봐요. 스가랴서 칠 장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호와가, 그러니까 금식을 하고 울고 불고 재개할 게 아니라 여호와가 이전 전에 선지자들을 통해서 외쳤던 말을 너희가 청종해야 할 것이지, 바로 그때는 예루살렘과 사면 읍에 백성이 거하고 형통하였고 남방과 평원에도 사람들이 가득하게 거했어. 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가라사대 만군의 여호와가 이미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금식하고 울고 불고 재개하고 할 게 아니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피차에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남을 해하려 하여 심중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청종하기를 싫어하여 등으로 향하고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며 그 마음을 다이아몬드 같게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신, 신으로 성령으로 이전 선지자를 빙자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않아가지고 큰 진노가 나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온 거 아니냐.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은즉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고 회리바람으로 그들을 그 알지 못하던 모든 열국에 해치리라 한 후로 이 땅이 황무하여 왕래한 사람이 없었는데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으로 황무하게 하였음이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진실한 재판을 하고 피차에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남을 해하려고 심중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걸 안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라가 망했으니까 금식하고 말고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전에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성령으로 한 말을 너희가 들었어야지. 다시요. 그 팔 장으로 넘어가면 그래서 팔 장 십육 절 이십삼 절 이런 말이 나와요. 자, 그래서 너희가 행할 일은 울고 불고 금식하고 재개하고 하는 게 아니라 너희가 각기 이웃으로 더불어 진실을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심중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마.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마라. 이 모든 것은 나의 미워하는 것입니다. 나 여호와의 말이나 만군의 여호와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말만 잘 들어봐. 사월의 금식과 오월의 금식과 칠월의 금식과 시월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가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실과 화평을 사랑하는 게 금식보다 더 중요하고 울며 재개하는 것보다 그게 더 중요한 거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나 그 후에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거민이 올 것이라. 그 이 성읍 거민이 저 성읍 거민에 가서 이르기를, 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할 것이면 나도 같이 가겠노라. 전도를 안 해도 이 유대인들이 바르게 했다면은 그렇게 할 거 아니냐는 거예요. 어, <clears throat> 어, 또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 어, 구하게 될 것이다. 다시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나, 자, 그날에는 방언이 다른 열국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그게 언제 이루어지겠습니까? 이런 일이 언제쯤 이루어지겠어요? 천년왕국 때에 가야 이루어질 겁니다. 지금 유대인들 하는 거 봐. 세상에 미국하고 이스라엘 제일 못했잖아요. 제일 악하고. 여러분 그 <clears throat> 트럼프 같은 사람 뒤에서 그 MAGA, Make America Great Again, MAGA. 그 세력이 누구냐면 미국 북동부의 기독교 세력이 전부 다. 앵글로 색슨족이고 백인들이고 프로테스탄트, 와스프라고 하는 백인 기독교인들이 그, 그 MAGA 진영을 이루어가지고 트럼프를 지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도 엉터리고 미국의 민주주의도 엉터리고 이스라엘도 엉터리고 다 엉터리인 거예요. 스가랴서를 한 번이라도 좀 제대로 읽어봤으면 그러지도 않는 거예요. 전혀 잘못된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예수님께서 어, <clears throat> 하신 말, 그 하신 말씀이나 스가랴서 나오는 교훈이나 같은 말씀이죠. 그 뭐 어, 이사야서 오십팔 장에도 나의 기뻐하는 금식은 하면서 흉악하게 결박을 풀어주며 어떤 억울하게 갇힌 사람을 풀어내려고 금식한다든지 뭐 그럴 수 있어요. 그래 안 하면은 또 우리가 우리가 한 뭐 산천 국민이 하루를 굶어가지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양식을 나눠주는 이런 거 하나님 기뻐하는 금식이지. 그저 뭐 재를 펴고 머리만 갈대처럼 숙인다고 그 하나님께 기뻐할 날이 되겠느냐. 그런 금식은 하나님이 그, 그런 그 거칠애를 모르겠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그런 거칠애 같은 거는 하나님께는 안 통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어, 가만히 생각하면요, 천번 만번 옳고 또 옳은 말씀이에요. 우리 인간들이 종교적으로 뭐 외식으로 이렇게 꾸며내는 것은 그건 아무것도 아니죠. 자, 그래서 어, 오늘 이 금, 어, 단식 투쟁하고 다르고 금식 기도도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거하고 다르고 또 오늘 우리 보통 뭐 기, 기도원에 금식 기도원에서 하는 뭐 그런 주장하고 성경은 다르게 말합니다. 그 금식보다 더 중요한 게 행위를 바르게 하는 거예요. 행위를 바르게 하는 것. 금식할 일이 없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예수님과 스가랴가 또 이사야가 꼭 같이 우리에게 전하시는 진리의 말씀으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스가랴가 전한 말씀, 또 이사야가 우리에게 전한 말씀을 다시 돌아보며 어떤 것이 참된 성도의 자세인지, 신앙인이 어떤 기도와 어떤 금식이 가능한지를 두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삶을 돌아보고 금식하고 울고 불고 재개하고 할 것이 없이 평소에 성실하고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삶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도 너희가 믿는 하나님을 찾고 싶다, 그런 말을 하도록끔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게 준 계명을 마음에 새기고 부지런히 부지런히 이웃에게 전하여라. 그러면 내가 짓지 않은 큰 집을 주리라. 내가 심지 않은 과실을 먹게 하리라. 그러나 한 가지 잊지는 말아라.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신 여호와를.